이번에 공부양 하신 적 있으세요?
공부양 이번에 했어요?
오늘은 김치찜,
어떤
엄마가 해줬어요.
곤드레밥, 드디어 엑스데이트.
엑스데이트는 진짜 딱 한 번만 하는 게 좀 아쉽긴 해.
근데 이게 꽃이야.
근데 이 한 번으로 모든 게 가능할 거냐는 거지.
바뀌기도 하지 않나?
아, 근데 하긴 사귀었던 사이니까.
음. 그래. 헤어졌던 사람들이 데이트를 하는 것 자체가.
넌 만약에 헤어진 사람이랑 데이트를 했어, 한 번에.
음.
그걸로 마음이 딱 정해질 것 같아?
아, 근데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.
좀 많이 떨리는
둘이 재회하겠지?
시간을 좀 보내고 싶었던 것 같아.
그 향기가 있어.
그치, 기억을 향기로 하잖아.
그 사람의 향기? 난 그래서 옛날에 향수 진짜 몇 년 동안 하나만 썼었지.
왜?
나라는 사람의 그거, 그런 거지?
음, 음.
그래서 지인들은 내가 만약에 어디 가도 어, 언니 냄새 막 이런 거 있지.
어. 음, 음.
뭐 제니퍼 로페즈.
그게 뭐였어? 외국이냐? 근데 약간 얘네를 첫 번째 보여주는 거 보니까 얘네가 제일 그게 없는 것 같아.
재미없는 거지.
아니.
어, 뭐.
<laughs> 아니, 근데 둘이 제일 잘 어울리긴 하다. 이건 어쩔 수 없나 봐, X의 그거는. 그치?
아니, 솔직히 말해.
응.
나 우진이랑 민경이랑 잘 어울려.
아, 얼굴은 그렇지.
얼굴합은 현지는 진짜 백현이.
아, 진짜 인정.
오늘 남자야.
근데 좀 차분해 보이긴 한다?
완전 좋다.
옷 때문에 그런가?
음.
혹시 여기 안에서 나 때문에 상처 많이 받았나?
헐.
안에서보다 나는 오빠 만났을 때 더 많이 받아.
그래서
풀었던 것 같기도 해. 그때 내가 그렇게
음.
아, 똑똑해.
힘들었던 마음. 그래서 좀 더 못되게 말한 것도 있고.
똑똑한 것보다 솔직한 애 같아.
헤어졌을 때 난 너무 힘들었어서
음,
근데 솔직히
미안했다고 말하고
음.
얘 완전 좀 심했잖아.
심했지. 어.
어떤 행동이랑 말들도 오빠한테는 좀 더 못되게 막
지금 지연이 보면은 되게 개념 있고 좋은 애라는 생각 들거든?
너무 방어기제였던 것 같아, 우진에 대한. 그치? 일부러 더 못되게.
근데 그게 나는 그거였던 거지. 그러니까 대놓고 하니까 너무?
음, 음.
그게 너무, 그건 솔직히 애기들이 하는 거잖아.
그치, 그치. 약간, 난 상처받았으니까 이렇게 해도 돼, 이런 마음인 거잖아.
음, 보상심리 같은 거잖아.
아, 아.
정말 제대로 너한테 사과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미안해.
아, 음.
진심.
이 말에 녹지.
그치?
진짜 꼭 한번 해주고 싶었어. 정말 미안하다고 하고
포인트를 잘하네.
어.
싶었어.
근데 이 사람이 계산하고 하는 것 같지 않아, 우진이는.
응.
나는 너의 모든 결정을
그게 우진이의 큰 장점이야.
어.
존중할게.
와, 이러면 진짜 미치지. 벌써 끝났어? 아, 왜 이렇게 빨리 끝나?
나한테 마지막으로 할 얘기 없어?
아, 나 눈물 날 것 같아, 지금.
왜?
이 말을 하면.
눈물 날 것 같아.
왜 울어?
어,
내가 맨날 서운한 것만 얘기했는데 진짜 오빠 나한테 엄청 고마운 사람이야. 응. 못되게 해서 미안해.
악수하자.
뭐야?
악수가 너무 슬퍼.
이렇게.
헐, 얘네 두 번째야?
왜 울어? 왜 울어?
아휴, 한숨밖에 안 나온다.
왜 울어?
이제 조급할 것 같아.
너무 소중한 사람
민경이가.
민경이는 늘 조급했어.
상처 또 울어.
아니, 슬퍼. 지금 이렇게 마지막 데이트가 될 수도 있는데.
그 헤어진 연인들은 마지막에 꽂힌다.
맞아.
아, 왜 이렇게 풍경을 보고 지- 아, 오늘 진짜 편집 별로다.
엄마 보고 싶다.
어.
엄마 보고 싶다.
어머니?
근데 엄마가 처음부터 계속 그랬어. 제발 유식이에 대해서 나쁜 거 얘기하고 오지 말라.
엄마.
유식이만큼 착함이 없다고.
어, 눈물 날 것 같아.
나 지금 눈물이 갑자기 확 나.
밥 먹다.
진심이다, 저건.
이제, 아, 눈물 날 것 같아.
어. 눈물 날 것 같아.
민경이가 이제 막 받아들여지나?
이제 진짜 다 내려놓는 느낌인 것 같아.
오,
이제 안 될 것 같다는 거를.
아, 아는 것 같아, 스스로.
예쁘다.
잘 어울린다, 근데 얘네.
커플이야, 얘네 그냥.
어, 다 아이스크림!
헐.
잘 어울린다, 얘네.
괜찮아?
맛있어.
보인다, 어떻게 연애를. 아, 나 마음이 또 이상하다, 또, 진짜.
예쁘다.
아, 왜 이렇게 됐을까?
음!
맛있어?
음! 음! 우와, 너무 맛있다. <laughs> 음!
그렇게 맛있어?
너무 좋아. 내가 진짜 먹고 싶었어. 이 우유 아이스크림. 음!
좀 앞으로 뺏어 먹어.
맛있다.
신발 조심하고.
와, 다정하면 끝이다, 다정하면 끝.
신발 조심하고.
아, 민경이 어떻게 잊어.
이거 맞는 것 같아요.
이거 솔직히 근데,
어,
와, 씨, 코쿤 말대로 헤어지는 나이가.
만약에 현지랑 얘랑 지금 사귀고 있으면 헤어진다.
눈 돌아가지.
<laughs> 이게 유식이 같아.
저희 커플의 일상적인 모습이거든요.
와,
흘리니까 유식 오빠가 닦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머리를 넘겨준다거나 평소 사귈 때처럼 똑같이 행동.
와. 아, 저 다정이 진짜 어떡해.
제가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유식 오빠가 멀리서 아이스크림을 사들고서 뛰어오는 모습도 겹쳐 보이고 그래서 그냥 그 풍경이 너무 익숙해서
아, 너무너무 후회될 것 같아.
그게 제일 좋았어요.
다시 돌아가고 싶은 것 같아.
너무 돌아가고 싶지. 이런 남자를 내가 놓쳤구나.
마트랑 너 또 가고 싶다.
아이고,
한국 가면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어?
배고픈가?
아, 울잖아. 어.
왜?
어떡해! 너무 슬퍼. 나 미칠 것 같아.
나는 한국 가면은 오빠랑 하이디라오 먹고 싶어.
엄청 참았나 봐.
너무 많이 힘들게 한 것 같아서 좀 많이 미안해.
오랜만에 같이 마주보고 밥을 먹으니까 그냥 옛날 생각 진짜 정말 많이 나고 느껴지고.
어떡해. 아, 슬퍼.
맞아.
미안해서 우는 것 같아서 더 슬프지 않냐?
어, 저 고기 주는 것 봐.
그러니까,
민경이 좀 줘라. 유식이 고기 좀.
아니, 그냥 내가 봤을 때 근데 저 마음이 대답을 못하니까.
음. 음.
뭔가 마지막 식사인 것 같아.
어머, 어떡해.
유식 오빠가 앞에서 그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같이 무너지면서
역대급이요.
내가 너무 오빠 힘들게 한 것 같아.
좀 닦아.
<laughs>
눈물 좀 닦아.
지금 생각해보면은 오빠의 감정을 살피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. 그냥 내가 너무 중요한 사람이라서 오빠를 집중하려고 했던 시간들이 적었던 것 같고 잘못한 사람 없는데 계속 감정적으로
음.
아이고.
헤어진 이유는 둘 다 잘못을 해서 그런 건 맞아.
맞아. 아우. 맞아. 이거 말하기 참 오래 걸렸다.
그냥 내가 잘못한 게 없다고 믿고 싶었던 것 같아.
잘못한 거 많아.
그래야 오빠를 더 미워할 수 있어.
어,
아, 저 마음이었구나. 아, 끝나지 마.
현지한테 가는겨?
거기서 너무 본의 아니게 상처를 많이 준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.
<laughs>
절대 상처 주고 싶은 마음들은 없었어. 그렇게 행동하고 싶었던 것도 아니고.
나 아직도 오빠가 너무 커. 그게 내 마음이지 뭐.
그래. 하이디라고 갔으면 좋겠다, 둘이.
아,
대화다운 대화를 했네.
갈까?
지금
끝난 게 얘네?
아?
너 안 왔어?
너무 설렜어?
나? 설렜어, 어제.
아우!
유식이가 운전해주는 차, 차 타다가 내 차 타니까 어때?
얘는 백현이야.
그니까.
아,
백현 어디서 뭐 묻은겨?
아이,
오랜만에.
<laughs>
디자인이야.
얘네는, 어떻게, 얘네도 뭐냐?
둘이 있으면 그때로 확 돌아가는 것 같은데?
솔직히
어.
그치?
어.
아, 얘네 잘 어울린다. 어?
음, 음,
할 말이 있어.
그지?
음.
생각해왔어.
손잡고 난리 났네. 뭐야? 그때 얘기만 하고 하고 돌려 하고. 얘는 진짜 이상하다.
형이 더 잘했더라면.
뭔가.
아, 아슬아슬해.
많이 흔들렸을 것 같아.
계속 얘는 머리로는 알고 뭐 마음은 안 되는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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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래.
그리고 어제 유식이가 넣어줬다?
걔 네이클로버 못 찾아.
자기는 세이클로버가 더 좋대.
네이클로버 찾기 어려우니까 좋다는 거지.
<laughs>
심지어 헷갈리지.
엄마 질투한다? 좋아한다. 근데 그걸 또?
어. 내 얘기잖아, 우리 싫은 거.
미친년에 뭐야 이 미친년에.
나한테 흔들처럼 흘러봐.
어머나. 왜 갑자기?
들어.
맥락이 너무 없는데?
십팔 일보다 세 시간이 더 크다.
헉! 저게 진심 아니야?
맞아.
어.
백현 무조건 현지 선택할 것 같아.
아.
뭐야?
농담 반 진담 반인 것 같긴 한데.
진담 백. 아, 울 것 같아 읽으면.
아.
내가 읽어줄까?
뭘 읽어줘.
백현 진짜 이상해.
응.
너를 제일 사랑했던 백현이가 라고 적어놨. 너무 기분이 이상. 그 시절을 다 의미하는 것 같아.
야, 나 너무 슬퍼, 오늘. <laughs> 너 진짜 너무 웃겨, 너. 너 왜 그래?
몰라, 난 얘네 왜 이렇게 슬프냐?
선택의 후회를 안
아. 앞에서 울지 그냥 바보. 뭐?
뭐야?
울어?
뭐야.
어? 아, 나 가야 돼. 너가 나 맨날 울 때 안아줘서.
그때는 이상하게 좀 놓고 싶지 않고 만나고 싶지 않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.
와. 와, 미친 사랑, 세계의 사랑. 근데 이거 예언 하- 하나 할게. 얘네 재회하겠다.
쉽지 않았어.
끝나고라도. 재회할 것 같아. 무조건이야. 얘 유튜브 나오겠다. 커- 커플 유튜브.
어.
백 퍼센트다 이거.
이제 승용이 만나야 되는겨. <laughs> 어?
어,
<laughs> 소름 돋아, 지금. 근데 눈물 쏙 들어갔어.
원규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엑스데이트네.
그러게 가자.
<laughs> 헐, 기분 이상할 것 같아.
줄까? 줄게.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 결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엄마.
그걸 생각하고 말하는 거지.
여기 왔는데 일정 나갔다가 돌아오면 사람들이 집에 있고
아, 지연아.
막 밥도 있고 왜 눈물이 나지?
왜?
그게 너무 그리웠던 것 같아.
그냥 북적북적한 게 너무 좋아 보이더라.
너무 혼자 오래 살았어.
음.
맞아. 우리 둘 다.
뭐 혼자 살기 싫어서 결혼을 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좋더라.
응.
가족들 있으면 집에 왔을 때 이런 느낌이겠다.
응.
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가 카레를 해주고 오빠랑 잘 사귈 수 있을까? 재회를 했을 때 우리가 진짜 행복할 수 있을까? 만나는 게 제일 좋은 생각, 선택일까? 라는 생각이 사실 제일 크지. 어쨌든 헤어졌던 사이인데 우리가 서로 만나면 행복할까?
쟤 해본 적 있어?
조금 더 마음을
나?
어.
들여다보고 싶었어.
나는 헤어지면 바로 하루 만에 다시 재회. <laughs> 없어, 한 번도.
<laughs> 몇 개월 있다가 재회해본 적 없어? 그럼 뭐 이 마음을 알겠어? 어.
재회를 하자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,
안 했어? 절대 안 했어?
아, 나는 내가 그런 것 같아. 나는 사귈 때 마음을 완전 다 쏟아서 몇 달이 지났을 때 이 사람을 다시 만나도 그 마음이 아니야.
아.
근데 정말 사랑했던 사람이면 모르겠지만,
그런 사람이 재회 할 수 있을 것 같아? 막,
근데 또 그게 또 막상 대화해야 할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정말 좋아했던 사람은 나한테 연락이 안 오니까. 무슨 말인지 알아? 또 와야 하는 거고.
그-
그냥 일부러 바로 가면 좀 마음 그럴까봐 중간에 껴졌나 봐.
그러니까. 어.
이게 이런 것 같아. 재회를 고려하는 사람들은 안 슬픈데 진짜 끝인 것 같은 사람들이 슬픈 것 같은 느낌이야.
음. 아, 오히려.
봐봐, 지금 우리 이거 울고 한 게.
아, 진짜 이제 못 보니까 이 커플을.
어.
아, 미치겠다, 또.
아니, 올라와서.
왜?
또 잘 어울려.
어.
올라와서도 바다를 되게 잘
얘는 그냥 누구랑 있어도 잘 어울리는 애 같아.
아, 재영이랑 안 어울리던데?
아.
나는 근데 현지가 승용이랑 있으면 되게 이성적이어 보인다? 거기 백현이랑 있으면 감정적이어 보이고.
엄청 빌었대잖아. 그러니까 이게 다 스토리가 있잖아. 어, 그러니까 승용이한테 엄청 빌었대. 근데 승용이 모질었던 모습이 있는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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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근데 거기서 또 사전 데이트 때 그렇게 뭐 해방감 이렇게 하니까
그래, 너는, 넌 역시.
얘기할 만한
어.
너는 이렇게.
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 생각하니까 너무 이제 좀 슬픈 거야.
응.
그래서 그거 보면서 엄청 우울했거든.
마지막이라 생각하면 마음이 안 좋긴 하지.
너무 남일 같아.
근데 나는
그쵸?
어.
울어?
안 울어, 얘는 절대 안 울어.
우는데?
응,
어, <laughs>
우는 거 처음 봐.
또 눈물 나.
왜? 와, 현지 미치겠다. 만난 남자마다 오네.
진짜 현지가 막 없나 봐. 백현이랑은 진짜 그냥 애기 때 못 모르고 한 사랑.
응.
얘랑은 진짜 재고 따지고 한 사랑.
다시 보여줘?
난 이게 난 그렇게 생각해.
뭐? 조스바?
누구 더 사랑했고 누구 덜 사랑했고 떠나서 헤어지면 어떻게 헤어졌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 느낌.
음. 음, 어떻게 헤어지는 게 좋게 헤어지는 거야? 모르겠다.
평창에서 낭만 한번 찾고.
둘이는 나와서도 자주 볼 것 같은데?
여기서도 낭만 한번 찾고.
잘 맞아.
성격이 잘 맞아.
응. 둘 다 쿨하고, 어, 쿨하잖아.
탈, 둘 다 털털하잖아.
쟨 진짜 나한테 뭘까?
첫사랑.
여기서의 확신을 얻거나 끝이거나 해야지.
음.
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.
행복할 수 있는 선택? 그게 뭔 줄 알고?
어, 생각 많아질 것 같은데.
아, 나도 당연히 <clears throat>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싶어.
와, 되게
되게 찝찝하게 끝났네, 이거.
일부러 편집 그렇게 한 거지 뭐.
아, 헷갈리게?
아니야.
야, 근데 나도 약간 은근히 오늘 스트레스 좀 받았어, 난 진짜 오늘.
오늘?
어쨌든 오빠가 오늘 엑스데이트였잖아. 근데 나는 백현이 흔들면 흔들릴 수도 있다고, 흔들릴 거라고 라고 얘기를 한 게 난 좀 마음에 그래도 걸리더라고. 진짜 흔들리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이 들어서. 백현 오빠 말 들어봤을 때도 되게 깊은 관계였던 것 같아. 혹시 오늘 데이트로 뭔가 심경의 변화가 생겼을 수 있잖아, 오빠가. 그래서 그게 좀
우와.
그래, 심경의 변화가 생기길 원하겠지, 민경이는.
그렇게까지 생각 안 해줄 듯?
아니지, 엮여있는 관계야, 얘네.
그렇긴 한데.
그냥 가끔씩 표정 관리가 안 백현 오빠가
얘가 백현이랑 안 돼요. 현지랑 백현이랑 잘 되지.
그치.
오늘 꿈을 꿨대. 현지 언니가 옆에 있었고 슬픈 요정이 자기를 안고 달래주는 꿈을 꿨대.
그런 얘기 왜 해?
우와. 현지 걔는 이상하게 엔화가 있더라. 신기하지 않아? 이랬는데 난 별로 궁금하지 않았거든.
그치, 윤영 입장에서는 안 궁금해.
자꾸 그러니까 한두 번에 물어. 근데 흔들릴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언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.
근데 착하다, 민경이.
응. 이제?
그걸 저 부추길 수 있잖아.
어어.
오빠가 너무 울었어.
어떡해. 나 이거 민경이가 내 눈물 버튼인 것 같아.
아, 울면 안 되는데 진짜 많이 울었는데 오늘. 아.
끝났네.
나는 현지 언니를 고르는 나 이제 후회 안 하는 거잖아. 나 여친과. 그렇게 될까 봐 너무 무서워.
아,
어, 어떡해.
괜찮은 척하고? 근데 진짜 아니야. 진짜 마음이 너무.
그치? 내 맘대로 아닌데니까.
그치.
사람 마음, 내가, 내가 항상 너한테 했던 말 기억나?
응.
사람 마음은 내가 뭘 노력하고 뭘 했, 했다고 해도
해도 안 돼?
윤영이.
다음 주 마지막이야.
빨리 결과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